충북도와 전북도가 바이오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도민 안전 최우선, 안전충북 실현을 목표로 하는 재난안전관리 강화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광역철도 신규 사업을 국토교통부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하기 위한 건의서를 최종 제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ITV 충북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충북도와 전북도가 바이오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도 간 오가노이드 산업 육성에 필요한 첨단 바이오 인프라 공동 활용 방안 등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바이오 소부장 특화단지는 높은 해외 의존도로 인한 국내 자립 지원 필요성, 의약품 수요 기업과 규제기관의 초기 단계 협력 필요성, 국제 규격 시험 인프라 부재 등의 이유로 추진됐습니다. 협약의 주요 내용은 바이오 의약품용 소부장 상용화 기술 개발 지원 및 소재 부품 테스트베드 구축, 인력 양성과 규제 지원, 특화단지 조성 추진 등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오송 바이오밸리와 소부장 특화단지, 글로벌 혁신특구와 국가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연계를 통한 세계 최고의 코리아 오가노이드 value chain 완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민 안전 최우선, 안전 충북 실현을 목표로 하는 재난안전관리 강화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충북도는 작년 오송 지하차도 사고 이후 근본적이고 중장기적인 개선책 마련을 위해 안전충북 2030 프로젝트를 추진해왔습니다. 선정된 전략별 추진 과제는 예방중심 안전 시스템 강화, 도민 안전인식 제고를 위한 안전문화 확산, 미래 지속가능한 안전 전문성 제고의 3개 전략으로 추진 과제도 함께 추진할 계획입니다. 전략별 추진 과제는 재해 예방과 신속 대응을 위한 핵심 실천 과제와 장기적 측면에서 도내 재난 안전 시스템 강화를 위한 미래 전략 과제로 구분됩니다. 광역철도 신규 사업을 국토교통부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하기 위한 건의서를 최종 제출합니다. 이로써 충청북도는 고속 일반철도 신규 사업 건의서 제출과 더불어 광역철도 신규 사업까지 모두 제출하게 됩니다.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은 철도 투자를 효율적, 체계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중장기 건설 계획입니다.
도의 신규 사업은 크게 중부내륙 발전과 고속 일반철도, 광역철도로 구분됩니다. 도가 건의한 사업은 총 10건으로 청주공항 김천철도와 중부내륙선 감곡 혁신도시지선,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등 고속 일반철도 7건과 청주공항 신탄진, 광역철도 증평역 연장 등 광역철도 3건입니다. 충청북도가 한국마이스협회, 충북문화재단과 함께 충북 마이스 산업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도내 최초 전문 회의시설인 청주 오스코의 2025년 하반기 개장에 앞서 지난 2월 충북문화재단 내 마이스 전담 조직인 마이스 뷰로팀을 신설하는 등 충북이 대한민국 중부내륙권 대표 마이스 목적지로 거듭나기 위한 기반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청주 오스코와 함께 충북만의 독특하고 우수한 관광자원과 연계한 유니크 베뉴 시설의 중소규모 마이스 행사 유치를 통해 충북형 마이스 산업을 육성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가 디지털 융합 기술 활용 첨단 정밀화학 소재 성능 고동화 지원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번 사업으로 충북도와 충주시는 고등기술연구원과 함께 고성능 첨단 소재 확보를 위해 2028년까지 충주 기업도시의 지원시설을 구축합니다. 이에 따라 첨단 핵심 소재 분야에 디지털 기술 기반 3D 모사 분석, 성능 예측 시뮬레이션 기술을 융합해 설계 제조 비용을 절감하고 전주기를 지원합니다. 특히 이번 사업 선정으로 반도체 패키징, 2차 전지 양극재, 배터리팩 등 충북도 주력산업 역량 강화에 크게 기여하고 디지털 기반 신소재 기술 혁신 중심에 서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괴산댐에서 한화진 환경부 장관을 만나 괴산댐 현장 안전점검을 진행했습니다. 장기 대책으로 홍수시 유량을 일시적으로 저류하고 댐 홍수량을 경감해 괴산댐 월류를 방지하고 달천 수위를 저감할 수 있도록 달천 상류 저지대에 저류지를 조성하는 방안을 건의했습니다. 이어 달천 수해 복구 현장을 방문해 복구 진척 상황을 점검하고 우기 전에 복구가 완료될 수 있도록 관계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청주시 성안길 일원의 청년 성장 프로젝트 사업에 청년을 위한 공간 청년 카페가 개소했습니다. 청년 카페에는 교육실, 상담실, 카페, 휴게실과 청주시내 전경을 즐기며 공연 관람을 할 수 있는 옥상 공간을 조성했습니다. 청년 카페에서는 청년을 대상으로 진로 탐색, 충북 특화형 프로그램, 교육 등을 운영하고 전문 심리상담가가 상주하며 심리상담 및 검사를 진행합니다. 청년 카페의 운영은 청주 상공회의소에서 맡습니다. 충북 청년 성장 프로젝트는 청년 카페 운영 외에도 직장 적응을 지원하며 채용 후 1년 이내에 신입, 청년 기업 관리자 등을 대상으로 청년 친화 조직문화 조성 및 적응을 위한 교육 컨설팅 등을 운영합니다.
충청북도가 도정 으뜸상 후보부서를 추천받습니다. 도정 으뜸상은 도정 발전에 크게 기여하거나 담당 업무의 추진 성과가 우수한 부서를 선정해 혜택을 주는 제도로 조직 내 성과 중심 문화를 확산하고 직원 사기 진작을 위해 연 2회 운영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실국에서 1차로 추천한 후보 부서를 대상으로 실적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최종 6개 부서를 선정할 방침입니다. 선정된 부서는 온누리 상품권 100만 원과 2024년 직무성과평가 시 부서 가점이 주어집니다. 충청북도가 성별영향평가위원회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충청북도 성별영향평가위원회는 성별영향평가의 기본 방향, 기준과 방법, 정책 개선 등 제도의 운영 및 개선 등에 관한 사항을 심의 조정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성별영향평가 제도는 주요 정책을 수립 시행하는 과정에서 해당 정책이 성별에 미치는 영향과 성차별 발생 원인 등을 평가해 정책 개선에 반영함으로써 양성평등 실현에 기여하는 제도입니다. 이날 2024년 충청북도 성별영향평가 대상사업 선정 심의가 함께 이뤄졌으며 위원들의 활발한 논의도 이어졌습니다. 선정된 사업에 대해서는 사업 담당자들에게 교육 및 1대1 전문가 컨설팅을 진행해 성인지 관점의 개선안을 도출해 정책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가 제2기 충청북도 자치경찰위원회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출범식에서 김영환 충북지사는 이광숙 위원장과 6명의 위원에게 임명장을 수여하며 대한민국 중심 충북에서 제2기 위원회가 높은 전문성을 갖고 충북 치안의 컨트롤타워로서 신속한 치안 대응은 물론 든든한 도민의 울타리가 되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제2기 위원회는 앞으로 3년 동안 생활안전, 여성 청소년, 교통 등 자치경찰 사무에 대해 충북경찰청장을 지휘 감독하게 됩니다. 여름철 재해로부터 축산농가의 피해 최소화를 위해 여름철 축산재해 예방대책을 추진합니다. 먼저 충북도는 최근 폭염, 호우, 태풍 등 이상기후 현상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축산재해대책 상황실을 설치 운영합니다. 상황실은 총괄팀, 초동대응팀, 응급복구팀 3개 반으로 구성되며 기상특보 및 축산피해 예방요령을 전파해 재해 발생 시 신속한 피해 파악과 복구 상황을 총괄할 예정입니다. 충북도는 가축 재해보험 가입 지원과 홍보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종 재해에 따른 축산농가 피해를 줄이기 위한 사전 예방 차원에서 가축 재해보험과 가축 생균제 지원, 가축 폐사체 처리기 지원, 가축 기후변화 대응 냉풍기 등 4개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도청 재난상황실과 청주시 무심천 체육공원 일원에서 2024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여름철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가 자주 발생함에 따라 이번 훈련을 통해 풍수해 대응 역량을 강화하고 점검에 집중하고자 토론훈련과 현장훈련을 동시에 진행하는 통합 연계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충북도와 청주시, 충북경찰청 등 유관기관 및 민간단체와 인력 장비 등을 현장에 투입해 재난 상황 대비 신속한 초동 대응과 수습 복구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동시에 토론 훈련도 진행했습니다. 충북도가 12월 31일까지 2024년 에너지 바우처 신청을 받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에너지 취약계층이 여름과 겨울철에 비용 걱정 없이 냉난방 이용에 필요한 에너지 구입 비용을 일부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지원금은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고지서에서 자동 차감받거나 국민행복카드로 원하는 에너지원을 자유롭게 결제하는 방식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 가구이면서 특정 세대원 기준을 충족하는 세대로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이면서 주민등록표상 본인이나 세대원이 노인이거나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 희귀, 중증 난치질환자, 한부모 가족, 소년, 소녀 가정인 경우입니다. 일본 삿포로시의 신치토세 공항을 운영하고 있는 홋카이도 공항그룹 관계자 일행이 청주공항과 자매공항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후 충북도청을 찾아 김명규 경제부지사와 청주 삿포로 직항노선 개설과 관련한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그동안 에어로케이 항공이 삿포로 노선 취항을 위해 절차를 진행하고 있었지만 현지 신치토세 공항의 지상조업 여건이 맞지 않아 취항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김명규 경제부지사가 토미타 히데키 본부장에게 에어로케이 항공의 지상조업 여건을 개선하는 데 지원과 협력을 요청해왔습니다. CBITV 충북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